이스라엘의 메시아닉 공동체와 성도의 소식과 기도 제목을 전하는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비전 포 이스라엘 사역단체에서 전해준 소식입니다. 비전 포 이스라엘 사역단체는 이스라엘에서 테러를 겪은 피해자에게 심리 상담을 해주며 이스라엘 곳곳에 미사일을 피할 수 있는 방공호 설치 사역을 하고 있는 메시아닉 공동체입니다. 지난주 유월절 기간 이스라엘에는 큰 혼란이 있었는데요. 가족이 다 같이 모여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그날에 이스라엘 곳곳에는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월 육일 목요일 가자지구에서 마흔네 발의 미사일이 이스라엘 남부 도시를 향해 발사됐고 사월 칠일 금요일 레바논에서 서른네 발의 미사일이 이스라엘 북부로 발사됐습니다. 레바논에서 미사일이 발사된 일은 이천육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스라엘의 방공 시스템인 아이언돔으로 많은 미사일이 공중에서 격추되어 건물 피해와 부상자만 나왔을 뿐 사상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레바논발 미사일은 십칠 년 만에 날아온 미사일이었지만 육 일에 발사된 가자지구발 미사일처럼 가자지구 근처에 있는 거의 모든 남부 도시들은 가자지구에서 미사일이 언제 날아올지 모르는 불안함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갑작스럽게 날아오는 미사일로 인해 이스라엘에는 미사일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방공호 시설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비전 포 이스라엘 사역단체는 많은 사람의 후원으로 방공호가 필요한 지역에 이동식 방공호 설치를 계속해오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백두 개의 방공호를 설치했으며 가자지구 근처에 있는 스데롯, 아쉬켈론과 같은 남부 도시에 열다섯 개를, 그리고 이번 레바논발 미사일의 타겟이 된 북부 도시에 열다섯 개의 방공호를 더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 이스라엘의 평안과 비전 포 이스라엘의 방공호 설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가자지구발 그리고 레바논발 미사일로 피해를 입은 그 지역과 그 지역의 주민들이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비전 포 이스라엘이 미사일의 위험이 있는 지역에 방공호를 설치할 때 필요한 모든 재정이 채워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계속되는 미사일 공격에서 이스라엘이 안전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시티 오브 라이프에서 전해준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에는 히브리력으로 니산월 이십칠일에 홀로코스트를 추모하는 날이 있습니다. 올해는 사월 십팔일 화요일에 있었는데요. 홀로코스트 추모의 날이 되면 이스라엘 전역에 사이렌이 울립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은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이 분간 희생자들을 위해 추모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차를 운전하던 운전자들도 운전을 멈추고 차에서 내려 약 육백만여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던 그 홀로코스트를 추모합니다. 이스라엘에는 현재 약 십육만여 명의 홀로코스트 생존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린 나이에 홀로코스트를 겪은 이들은 이제 노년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홀로코스트 때 가족과 집을 잃고 자신이 속해 있던 공동체와 마을을 잃은 이들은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아직도 트라우마를 호소하는 생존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노년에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많은 곳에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 스데롯시에서 가난한 자들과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을 섬기며 가자지구발 미사일로 트라우마를 호소하는 사람들에게 심리 상담을 해주고 예슈아의 복음을 전하는 시티 오브 라이프는 스데롯시와 그 주위 도시에 있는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을 섬기고 있는데요. 음식과 성인용 기저귀처럼 실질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뿐만 아니라 심리상담, 가정방문 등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그들이 혼자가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티 오브 라이프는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을 섬기면서 이들을 돕는 것은 개인만을 섬기는 것이 아닌 유대인 공동체 전체를 섬기는 것이라면서 이렇게 홀로코스트 생존자뿐만 아니라 유대인 공동체 전체를 도울 수 있게 기도와 재정으로 도움을 주신 모든 분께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시간 홀로코스트 생존자와 시티 오브 라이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에 있는 십육만 명의 홀로코스트 생존자가 많은 사람의 도움으로 주님의 위로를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시티 오브 라이프가 스데롯과 그 주위에 있는 도시에서 홀로코스트 생존자뿐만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더 많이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현재 소송 가운데 있는 시티 오브 라이프가 다음 소송 준비를 위해 변호사, 컨설턴트 및 건축사를 고용하고 진행하는데 한화로 약 삼천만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모든 재정이 채워져 다음 재판을 차질 없이 준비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이스라엘에 있는 메시아닉 초등학교 소식입니다. 갈릴리 티베리아스 도시에 있는 브니엘 러닝센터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초등 전 과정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삼십 년 된 메시아닉 초등학교입니다. 예슈아를 믿는다는 이유로 자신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괴롭힘 당한다는 것을 안 어느 메시아닉 커플이 홈스쿨링을 하면서 시작된 브니엘 러닝센터는 이스라엘 북부에서는 처음이자 유일한 메시아닉 학교입니다. 연평균 사십 명의 학생과 여섯 명의 교직원이 근무하는 이 학교는 지역정부 및 학교와도 좋은 협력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는 졸업생들을 배출하는 학교로 주위에서 칭찬이 자자한 학교입니다. 근처에 있는 어느 한 중학교 원장은 우리는 브니엘 러닝센터로부터 매년 꽃을 받고 있다면서 브니엘 러닝센터에서 온 학생들의 행실이 얼마나 좋은지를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말 어느 한 메시아닉 여자 학생이 자신이 다니던 공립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해 브니엘 센터로 전학을 왔는데요. 이 여학생이 전학을 간 학교를 살펴보던 이스라엘 교육부는 갑자기 브니엘 러닝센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립학교로부터 학생이 전학 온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도 말입니다. 브니엘 러닝센터는 지역 정부 및 주변 학교와도 좋은 협력 관계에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스라엘 교육부로부터 학교 폐쇄 명령을 받았습니다.
비인가 학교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법적 항소 절차를 밟고 있는 브니엘 러닝센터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모되는 싸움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영적 싸움이라면서 브니엘 러닝센터 교직원과 학생, 학부모 일동은 아이들을 안전하게 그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양육할 수 있기를 원한다면서 교육부가 제시하는 규정을 잘 준수하면서도 예슈아의 믿음에 기반을 둔 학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이 시간 브니엘 러닝센터와 이스라엘에 있는 메시아닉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 북부에서 유일한 메시아닉 초등학교인 브니엘 러닝센터가 주님을 신뢰함으로 계속해서 담대히 학교를 운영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 교육부와 브니엘 러닝센터 간 합의가 잘 이루어져 학교 폐쇄 명령이 철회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메시아닉 유대인 자녀들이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며 학교에서 그리고 친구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며 예슈아의 빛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닉을 위해 항상 함께 기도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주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이었습니다.